갈게요. 예. 네. <놀람> 넘어집니다, 넘어집니다! 됐어, 끝! 보스 딜 끝! 쫄정리 다! 쫄정리! 와서 먹으러 먹었고, 최상이에요. 죽지 마시고, 엄폐해서 쫄정리! 그러고 갑니다. 돌렸어요. 지금 치시면 돼요. 오. 쫄 정리 준비. 다들 쫄 정리. 그렇구나. 계속 나오고로. 둘 켰고. 자, 딜 준비고. 끝, 보스 딜 끝. 졸졸. 보스 딜 끝. 양갱이 위쪽. 저거 봐 줘요. 양갱님 봤어. 양갱님 위로 뛰어요. 양갱님 봤 봤어. 내가 가슴 부실 수 있으면 부셔볼게요. 어차 볼거 없으니까 내가 부시게 해 내가. 나볼 거야. 나볼 거야. 양갱님 다시 저 자리로. 케트링 준비 각도 올렸고 딜 보스 딜 보스 딜 보스 딜 보스 딜 가슴은 딜하지 마요 아 누가 부셨어 가슴 이거 가슴 누구야 자백해 가슴 어, 보는 사람이 가슴이야 뭐 자백할 것도 없어 이거 억으로 보는 사람이 가슴이야 저쪽 저쪽 봐줘요 저쪽. 게트링 잡아줘요 게트링 각 돌려야 돼. 에. 네. 자 게트링 딜. 딜 준비. 딜 준비. 넘어집니다. 넘어집니다. 자 게트링. 야 이쪽 어 게틀링 게틀링 봐 게틀링 잡아 게틀링 저거 닿나요? 딜 준비 A B C D 다 눌러 씨 눌러 눌러 야나 뒤졌어 씨 쫄 잡아, 쫄 쫄부터야 쫄부터, 억으로, 어그로... 억으로 자 그대로 돌고, 억으로 자 그대로 돌고, 가슴 부셔야 돼, 가슴... 가슴 내가 부셨어, 아, 가슴 못 부셨... 나, 오케이, 오케이, 개트링, 양갱이 개트링, 쫄, 나머지 쫄, 나머지 쫄... 나머지 쫄 봐요, 저... 어, 벌써 어딨어? 아, 좀 부시로 갔구나. 가슴 저 저쪽 게트링으로 가야 돼. 야. 저쪽으로 돌아, 어, 오케이. 가슴 부셔야 돼. 말큐 가슴 부시 야 그렇게 돌면 안 되고 한번 각도 돌려줘야 된다니까, 오케이. 딜 딜. 한번더한번더할수 있어, 할수 있어. 돌아 봐 돌아 봐 애, 게트링 잡아 이쪽 게트링 잡아 이거밖에 없어 어차피 다, 다 이쪽으로 와다 이쪽으로 그냥 이쪽으로 와요 다 아니, 거기 다 버려 그냥 다 일로 오래니까요 다 일로 와 그냥 게트링 쪽으로 아니 그냥 다 이쪽으로 오세요 게트링 없다니까 거기 가슴 부셔야 되고 지금 지금 넘어지면 돌려, 돌려, 돌려. 다섯 명 다섯 딜 모든 사람 딜, 모든 사람딜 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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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이.